네, 님들 안녕하세요. 삐쿨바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 바로 소울나이트. 제가 방금 전에 현질을 하고 왔습니다. 뭐 할 게 없어서 제가 코인을 현질하기엔 좀 그래가지고 날카로운 서리, 마법 법사의 날카로운 서리 지지지지지지 이거 하고, 그 다음에 그 성전사 어딨냐. 제가 이게 총 9천 몇백 원 정도 되거든요. 성전사 소나가 현질이 상당히 해자예요. 소강음으로 엄청나게 강해질 수 있답니다. 이렇게 성전사 두 번째 스킬하고, 그 다음 어딨니? 암살자. 근데 암살자는 그냥 코인을 사기 좀 <laughs> 부담스럽다고 했는데, 그냥 사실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그냥 얘 이게 사기가 싫어서 그냥 암살자 이 도플갱어 따든, 응, 그냥 약간 쫄병 같은 느낌의, 그냥 쫄병이라고 보면 됩니다. 쫄병님하고 이거 누가 있니? 그 다음에 안 했나? 끝났으면, 아 맞아. 도적의 그 거합도 싱 앞으로 칙 나가는 이게 굉장히 사기 스킬이라는데 한번 두 번 착착 나갑니다. 오늘은 그 스킬 알아보기 1화. 스킬 알아보기 1화는 좀 그렇고 그냥 스킬 사용해보기 1화. 오늘은 누구를 해볼 것이냐면 바로 저는 암살자. 암살자가 제가 0렙이에요. 그래서 코인을 좀 벌어야 돼요. 네, 그럼 보물상자 열어주고 그럼 갑시다. 소나를 오늘까지 안 했어요. 예. 갑자기 소나가 생각나서 소나의 현질 좀 해볼까나 하고 현질을 바로 쫙 질렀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저거, 야, 공격은 하나요? 아, 공격은 하구나. 공격은 하네. 이 친구가 좋은 공격은 또 하네요. 이 친구가 그냥 저희 그대로입니다. 그냥 저희 분신입니다. 이 친구는 말 그대로 사기예요, 그냥. 암살자가 진정한 사기입니다. 암살자를 외쳐라. 암살자는 사기다. 암살자는 사기다. 잠깐만요, 님들. 스노우폭스 XL을 들고 한번 분신을 해볼게요. 그럼 얘가 스노우폭스 XL을 그대로 따라들죠? 공격하니? 공격은 하네. 사기네. 제가 근데 그 새로 나온 무기 중에서 그 슈퍼버디라는 게 있거든요, 소울에서. 예. 제가 영상으로 봤는데 슈퍼버디. 그 슈퍼버디가 뭐냐면 그 뭐야? 신호 어디 갔죠?
그 일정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나 보다. 네, 그 슈퍼 버디란 그 핵 쏘가지고 빵 하면 독화살가 빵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그 암살자가 들긴 하는데, 암살자 분신이 들긴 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 뭐였더라? 그거. 공격이 안 돼요. 들 수는 있는데 공격이 안 됩니다. Oh my god, 김치. 아씨. 얘들아. 파일. 저를 공격하라. 최대 천세로 때려 죽이거라. 뒤지네요. 네, 없어졌습니다. 이건 다시 소환하고, 여기서 좋은 무기 나오면 또 새로운 분신이 소환해줄게요. 3점이네, 망할. 싸워라, 마. 빨리 싸우세요. 이 친구가 좋네. 암살자 친구가 아주, 아씨, 아씨, 아프다고, 이 녀석아. 아프다고, 아프다고. 이 친구는 그 엘리트 광부까지 있었는데 잘 됐네. 엘리트 광부가 좀 많네. 아, 나 진짜 아파. 상점 가서 체력물약 사 먹어야겠다. 그만 좀, 그만 좀, 그만 좀, 그만 좀 하라고, 이 비보. 흑역수총이다. 그럼 너를 들고 새로운 그거를 만들어야겠어. 일단 체력 물약을 사 먹습니다. 꿀까? 깝다. 깝다. 나와라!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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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만화 뭐야, 너무 많이 든데? 그렇게 많이 드는 거 아닌데, 조금 너무 많이 드는 거 가져야 돼. 조금. 정말 탈거상이 해가지고 탈거까지 사면 탈거까지 그대로 사고 나오나? 그건 아니겠죠? 불꽃 독수리 새로 나와라. 나의 분신이요. 불꽃 독수리가 더 좋죠? 불꽃 독수리 윙윙윙. 아, 이거 원래 튀기는 건가? 아닌데, 안 튕기는데? 안 튕기죠, 이거? 아씨. 아, 나 여기 왜 가냐?
충돌피의 매력으로. 엔지니어 hi. 아, 망할. 맞아. 그럼 너가 이거를 가지거라. 친구야. 여기 이것도 뽑아볼까요? 비비. 아씨, 망할. 아니, 구닥다리 권총 왜 나오냐? 아, 망했어. 아, 살려줘. 아, 나 가시 면역이구나. 가시에서 맘대로 돌아다녀도 되구나. 아, 아파, 나, 아. 아, 망할, 아, 나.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아, 체력 물약, 체력 물약 필요해. 아니, 나 체력 물약. 아, 체력! 체력 주세요. 체력 좀 주세요. 체력 주세요. 체력, 체력. 아! 참 어이없게 죽었군요. 그럼 이렇게 부활을 해줍니다. 저는 앞으로 죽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또 보스전 뒤지고 막 이런 거 아닌가요? 아마, 아, 잠깐 이름 부족해. 싫어요? 뚜시 빠시 뚜시 빠시 뚜시 빠시 뚜시 빠시다 이 녀석아. 뚜시 빠시 뚜시 빠시. 아, 맞아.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거 제목을 뭐라고 지으면 되겠냐면 그 스킬 평가해보기. <laughs> 스킬 평가해보기라고 지으면 되겠습니다. 님들 저 도끼는 그 용병 아닌가요? 식인종 용병 그 있었는데 어떤 그런 그 버섯인가 하는 그 아시는 약간 발칭 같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삐삐삐. 아, 맞아. 나 여기 도끼 나왔었지? 망할. 아, 망할. 한 나오거라. 아, 아파. 오케이, 오케이, 쉴드. 풀피가 짱이지. 아, 갑니다요. 암살자야, 너 따라와. 좋은 무기 나오는 게.
전설무기, 아, 세검 실화냐고. 세검이 좋긴 좋은데, 그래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세검이 지금 그것 중에서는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깃털 씁니다, 이 녀석아. 아, 지금 1-5네요? 저 아무것도 몰랐는데. 그럼 일단 상점에 가줍니다. 뭐냐, 벽구상 탄총? 그래서 바로 보스로 갑니다. 저는 딱 준비하고 건 눈에 유인원 아니죠? 안 봐도 알죠? 저것만 봐도 알죠? 아파. 아프다. 사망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죽었습니다. 뭐 이런 이상한 광고 나왔어. 네, 그럼 일단은 그 스킬 평점, 이건 제가 스킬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서, 그겁니다. 예. 이건 제가 스킬 때문에 죽은 게 아니니까, 근데 이 스킬은 제가 써봤을 때 굉장히 좋았어요. 아, 광고 여기 끝나냐? 네, 굉장히 좋아가지고, 스킬 평점은, 5점 만점에서 별 몇 개냐면, 한 5개. 네, 5개. 만점입니다. 짱이에요, 그냥. 도플갱어 이거 꼭 사셔야 됩니다. 이게 8,000. 네, 그럼 오늘의 스킬 평가해보기 1탄은 마무리되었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빠이!